할렐루야. <clears throat> 우리 기독교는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약속을 믿음으로 인해서 구원을 얻고 또 축복을 받는 약속의 종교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구약 성경은 오래전에 하나님께서 <clears throat> 약속하신 것으로서 또 족장들이라든가 사사라든가 선지자들이라든가 이러한 사람들에게 이미 약속하신 것, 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겠다라고 약속하신 그 약속의 말씀이고, 신약 성경은 새로운 그러한 약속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셨고 구약에 말씀하셨던 대로 약속하셨던 대로 보내주셨고, 또 우리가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따름으로 인해서 구원을 얻을 수 있는 귀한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바로 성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신 것입니다. 성경에 나와 있는 그런 여러 가지 약속들이 많이 있는데 그 약속들은 대체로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 되어진 것입니다. 뭐 우리는 약속을 할 때 뭐 내 자신에게 약속하기도 하고 사람과 사람과의 약속이 있기도 하고 그렇게 되어 있죠. 근데 약속이라고 하는 것은 서로가 그 약속을 지켜야 그 약속은 잘 성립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약속이 있다라고 하는 얘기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해서 그 약속을 이행하셔야 되고, 우리도 또한 마찬가지로 하나님을 향해서 그 약속을 지켜야 그 약속의 효력이 있고 힘이 있는 것이죠. 어느 한쪽이라도 그 약속을 지키지 못하면 그 약속은 힘을 잃어버리게 되고 결국에 가서는 뭐 아무 의미가 없어지는, 또 그로 인해서 더 큰 혼란이 생기게 되는 그런 일들이 많이 있지요. 성경에 나와 있는 하나님의 그 수많은 약속들이 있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약속 어느 것 하나라도 변하지 아니하시고 다 지키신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하나님의 약속을 온전히 믿고 따르고 그 약속을 지킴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합당한 은혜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성경의 말씀 보면 아마 이 아브라함처럼 또 하나님과 많은 약속을 한 사람은 없지 않을까라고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하나님께서 이 아브라함에게 아주 큰 약속을 해주시죠. 너로 하여금 아주 큰 민족을 이루고 축복의 조상이 되겠다라고 하는 그런 약속을 아브라함과 더불어서 이제 맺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아브라함이 이제 가나안 땅으로 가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대로 너로 큰 민족을 이루는데 밤하늘의 별과 같이 바닷가의 모래와 같이 정말로 그 너의 후손이 아주 커질 것이다라고, 번성할 것이다라고 약속을 합니다.
결국에 가서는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믿음으로 달려나갈 때에 큰 민족을 이루게 되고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의 조상이 되는 것을 바라볼 수 있습니다. 히브리서 11장 1절의 말씀 보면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이죠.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다라고 하는 그런 약속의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을 해 주셨지만 아브라함은 그것을 아직 본 상태는 아닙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약속해 주셨기 때문에 내가 아직 보지는 못했지만 내 손에 잡히진 않았지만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실 것을 믿고 달려나갈 때 그것이 나의 것이 됐다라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그것을 꿈꾸는 것입니다. 그것을 비전으로 소망으로 우리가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만약 하나님께서 그러한 약속을 아브라함에게 했음에도 불구하고 약속을 지키지 않았다면 어떻게 되었을까라고 하는 것이에요. 오늘 우리가 만약에 하나님께서 그런 약속을 지키지 않았다면 오늘 우리 이곳에 앉아서 예배드릴 필요가 없게 되는 것이죠. 아마 예배드릴 수도 없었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유대민족에서는 그 서로 약속을 하게 되면 어떤 문서보다, 요즘은 뭐 문서가 정확하게 있어야 뭐 되지만 그 문서를 가지고 법적으로 뭐 이렇게 모든 것을 판결하고 이러한 것에 대한 그런 증거가 되지만, 유대민족 사회에서는 어떤 그런 문서보다 말 한마디가 더 중요한 그런 힘을 가지고 있는 그런 약속으로 간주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실 때에 뭐 문서로 남겨주신 것은 사실 하나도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향해서 약속을 하시면서 비전을 보여주실 때에 아브라함은 말 한마디 대꾸하지 아니하시고 아니하고 질문하지 아니하고 의심하지 아니하고 그대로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순종하면서 모험의 길이었지만은 한 걸음 한 걸음 옮겼던 것을 바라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것들을 통해서 하나님을 믿는 그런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약속을 위해서 달려나갔던 그 아브라함을 바라보면서 하나님께서는 오늘 우리가 읽은 그런 말씀에도 있지만은 이를 의로 여겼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믿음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의로 여기셨다는 것이에요. 이러한 것을 사도 바울이 로마서에서 그런 얘기를 합니다. 우리가 금요일마다 이제 로마서를 가지고 공부를 하는데, 로마서 4장 2절과 3절의 말씀 보니까 만일 아브라함이 행위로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면 자랑할 것이 있으려니와 하나님 앞에서는 없느니라. 성경이 무엇을 말하느냐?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에 그것이 그에게 의로 여겨진 바 되었느니라 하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행위로 하나님 앞에 의로 여김을 받았다라고 한다면 아브라함이 할 말이 있겠죠. 뭐 어깨가 좀 으쓱해지고 나는 그래도 이러한 행위로 의로 여김을 받았다라고 하는. 그러나 성경의 말씀 보니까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잖아요. 하나님을 믿는 오직 그 믿음으로 의로 여김을 받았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하면서 사도 바울이 이야기하고 싶은 것은 뭐냐면, 로마에 있는 당신들도 또 이 편지를 읽고 있는 그런 우리들도 하나님을 믿는 그 의로, 그 믿음으로 의롭게 될 수 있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믿음의 삶을 걸어가면서 본받아야 될 사람이 굉장히 많이 있지만, 우리가 오늘 이야기하려고 하는 이 아브라함의 신앙을 본받는 것 대단히 아주 귀한 것이고 소중한 것이지요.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약속을 아브라함은 어떠한 모습으로 지켜 행함으로 인해서 하나님 앞에 지극히 큰 상급을 받았고 하나님 앞에 의로 여김을 받았는가, 오늘 함께 생각을 하면서 은혜를 좀 나누고자 합니다. 먼저 살펴볼 때에 이 아브라함이 가지고 있었던 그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과의 아름다운 그런 관계를 통해서 생겨난 믿음이라고 하는 것이죠. 이 관계성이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것이죠. 우리가 살아가면서 우리 뭐 가족 간의 관계가 있죠. 우리 이웃 간의 관계가 있죠. 우리 교회 안에서도 아름다운 그런 사랑의 공동체로서 서로 믿는 사람들 간의 그러한 관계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관계가 아름답게 형성이 되고 모든 것이 잘 되어질 때에 그 공동체는 아름답게 이어갈 수 있는 것이에요. 사회도 마찬가지죠. 사회뿐만 아니라 우리가 살아가는 그런 모든 질서가 다 그런 것이죠. 뭐 자연이라든가 이러한 것들과의 관계도 또한 마찬가지로 아름다운 그런 관계로서 이어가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나타나 있는 그런 아브라함을 바라보면 하나님과의 관계에 대해서 굉장히 사실은 조심하면서도 민감하게 생각을 가지고 하나님께 올바른 관계를 맺기 위해서 힘쓰고 애썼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때마다 그 말씀을 믿고 따랐고 또 그 가는 곳마다 제단을 쌓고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렸던 것을 바라볼 수 있습니다. 모험적인 신앙을 가지고 있었죠. 그 하나님과 아름다운 그런 관계를 가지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이라고 한다면 의심 없이 따랐던 것이죠. 주님 말씀하시면 나는 무조건 따르겠습니다라고 하는 그런 것이죠. 이러한 믿음, 하나님과 이러한 아름다운 그런 관계를 통해서 순종의 믿음을 통해서 하나님의 의로 여김을 받았고 그로 인해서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의 조상이 되었던 것을 바라볼 수 있습니다. 오늘날 우리 살아가는 그런 사회를 볼 때에 많은 사람들이 큰 상처를 가지고 살아가는데 그 상처 가운데 하나가 뭐냐면 관계의 잘못됨으로 인해서 나타나는 상처라고 하는 것이에요. 특히 우리가 이민자의 삶을 우리가 살아가면서 이민자의 삶 가운데서 이러한 것들이 오히려 좀 더 심하지 않는가라고 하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이러한 관계성이 깨짐으로 인해서, 불편함으로 인해 가지고 우리가 우리의 모든 삶 가운데 참된 편안함을 누리지 못하고 오히려 더 아름다운 그러한 관계가 아니라 더 좁아지는, 그래서 나 혼자 아니면 우리 가족끼리 그러한 좋지 못한 그러한 모습으로서 살아가는 그러한 모습을 바라보게 됩니다. 사회적으로도 그런 문제가 많이 되고 있지 않습니까? 오늘날 바라볼 때 불신이라고 하는 것, 좋지 못한 그런 관계를 갖고 있는 것이죠. 자연과의 관계도 그런 관계성이 파괴됨으로 인해서 환경오염이라든가 이로 인해서 우리가 당하게 되는 그러한 여러 가지 불이익이 굉장히 많이 있고 사회적으로도 많이 그러한 일들이 있는 것을 볼 수 있는데, 이러한 것을 어떻게 하면 잘 회복할 것이냐라고 하는 것이에요. 우리가 사람과 사람과의 관계 가운데서 그러한 관계가 파괴되고 좀 좋지 못한 그러한 관계가 되었을 때에 이것을 어떻게 해결할 것이냐라고 하는 것. 사실 가장 좋은 것은 믿음이 깨진 것이기 때문에 그러한 믿음을 다시금 회복시켜주는 것이 가장 귀한 것이죠. 내가 상대방을 믿는 것이고 상대방은 나를 믿는 것, 서로 간에 이러한 믿음이 있으면 관계는 더 좋아지게 되는 것입니다. 이 관계를 좋게 가지기 위해서, 이러한 믿음을 잘 갖기 위해서 서로 약속한 것, 이러한 것들을 우리가 잘 지켜나가는 그러한 것이 굉장히 귀한 것이고 소중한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우리 인간을 바라보시면서 아브라함에게도 그랬지만 성경을 통해서도 우리가 여러 가지로 많은 약속을 해주셨는데 그 약속 어느 것 하나라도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항상 우리를 위해서 지키시고 실천하셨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온전히 믿을 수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우리를 사랑해 주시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다라고 하는 그러한 약속의 말씀, 그 사랑을 지키시기 위해서 우리가 죄를 짓고 하나님의 사랑에서 멀리 떨어지고 하나님께서 그 죄로 인해서 우리를 사랑할 수 없는 그런 관계가 되었을 때에 내가 너희를 사랑한다라고 하는 그런 사랑의 관계를, 그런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멀리 떨어진 죄로 인해서 단절된 그런 사랑의 모습을 다시 회복시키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내주셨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죄로 인해서 멀어졌던 하나님과의 사랑을 다시금 회복시켜 주신 것이죠. 중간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관계 가운데서, 사랑의 관계 가운데서 온전히 모든 것들이 회복되었던 것을 바라볼 수 있습니다. 근데 아브라함의 모습을 바라보면 사실 늘 모든 약속에 대해서 철저하게 잘 지켰던 것은 아니죠. 우리가 잘 알다시피 아브라함도 믿음이 약해져서 하나님과의 약속을 스스로 파기해버리는 그런 안타까운 모습들도 우리가 가끔씩 바라보게 됩니다. 그 좋은 예가 어떠한 것인가요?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런 가나안 땅이라고 하는 것, 하나님께서 그곳으로 가라고 했지만 아브라함이 그곳에 도착을 해서 보니까 가나안 땅에 흉년이 들었어요. 그래서 그곳에서 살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물어보지도 아니하고 인간적인 생각으로 아, 여기서는 이제 살 수 없으니까 내가 좀 더 좋은 곳으로 가야 되겠다라고 하는 생각을 하고 애굽으로 내려가게 됩니다. 근데 애굽으로 내려가서 보니까 걱정이 되는 거예요. 뭐냐면 아브라함이 자기 아내 사라가 너무 아름다운 거예요. 야, 내가 이 아름다운 아내를 이 애굽에서 이 험악한 사람들에게 빼앗기면 어떻게 하나 라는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이 사라가 내 아내라고 얘기를 하면 나를 죽이고 사람들이 내 아내를 뺏어갈 것이다 라고 하는 생각을 하고 자기 아내라고 하는 얘기를 하지 않습니다. 나의 누이 동생이다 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이 사라가 굉장히 사실 아름답긴 아름다웠던 것 같아요. 애굽, 그때 당시에 애굽의 왕이었던 이 바로에게 그 신하들이 왕에게 아브라함의 아내 사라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아, 사라가 어떤 사라라고 하는 사람이 왔는데 너무나 아름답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바로 왕이 그 사라를 부릅니다. 불러서 사라의 아름다움에 빠져서 그 아내를 취하려고 하다가 그 밤에 하나님의 큰 재앙을 받게 되고 깜짝 놀라게 됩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이 거짓말한 사실을 알고 아브라함을 책망을 하는 그런 내용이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아브라함은 결국은 그 이방 왕에게 부끄러움을 당하고 돌아오는 그런 모습이죠. 이러한 사건, 이러한 모습들을 바라보면서 하나님과 관계되어지는 그런 약속의 모든 것들을 우리가 잘 지키고 순종을 해야 되는데 순종하지 못하고 하나님과의 잘못된 그런 관계를 가지고 있을 때에 내 믿음이 흔들리는 것은 당연하다라고 하는 것이죠. 내 믿음이 흔들릴 뿐만 아니라 한 걸음 더 나가서 이방 사람들에게, 남에게, 다른 사람들에게 수모와 무시를 당하는 그런 모습을 바라본다는 사실입니다. 오늘을 살아가는 그런 우리들에게도 사실 마찬가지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그런 귀한 믿음을 가지고 있어야 되는데 하나님과 잘못된 관계를 통해서 내 믿음이 흔들리게 되면 나뿐만 아니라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통해서 내가 때로는 수모를 당하고 무시를 당하고 이러한 손가락질 당하는 그런 안타까운 일들이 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 가운데서 <clears throat> 아름다운 모습으로 우리가 살아가야 되는 것이죠. 또 나가서 볼 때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별과 같이 또한 바닷가의 모래와 같이 수많은 그런 민족을, 큰 민족을 이루겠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사라가 어떤 생각을 합니까? 이미 자기는 나이가 많다는 거예요. 생리적으로 봤을 때에 이제 자식을 생산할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없으니까 아브라함에게 제안을 합니다. 애굽에서 데려온 하갈이라고 하는 그런 여종을 취해서 거기서 이제 후손을 볼 것을 아브라함에게 권고를 합니다. 아브라함이 그 하갈을 취해서 얻은 아들이 바로 이스마엘이라고 하는 것이죠. 큰 실수 아닙니까? 아브라함은 이스마엘의 참된 자기의 후손인 줄 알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게 아니라고 하는 것이죠. 100세에 난 사라의 몸에서 얻은 그런 이삭의 약속된 그런 참된 후손인 것을 알 수가 있는 것이죠. 잘못된 그런 모습을 가지고 오늘날까지 우리가 어려움과 고생 가운데 들어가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신앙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합리적으로 생각했을 때에 또 이성적으로 생각했을 때에 도저히 믿을 수 없는 것을 믿는 것이 신앙이며 믿음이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사실 이성적으로 이해가 되면 그냥 이해가 되는 것으로 끝나는 거예요. 합리적으로 당연하면 당연한 것으로 끝나게 되는 것입니다. 뭐 그것은 믿을 필요가 없이 그냥 뭐 당연한 그런 것이죠. 아브라함이 100세의 아들을 낳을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니까 사라가 그 이야기를 듣고서 웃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들었을 때에 웃을 수밖에 없고 이해되지 않는 것을 믿는 것, 이것이 참된 신앙이요 참된 믿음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것이죠. 때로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러한 약속을 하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여 주신 것을 우리가 이성적으로 생각을 하고 또 뭐 합리적으로 이해하려고 했을 때에 거기서 나타나는 잘못된 것으로 인해서 엄청난 큰 불행의 시작이 그곳에서부터 시작이 된다라고 하는 사실이죠. 하나님과의 아름다운 그러한 관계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약속해 주시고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시는 것에 대해서 때로는 내 이성적으로 생각했을 때에 또 우리가 합리적으로 생각했을 때에 이치에 맞지 아니하고 웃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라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약속하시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이기 때문에 믿는 것, 이것이 하나님께서 나를 바라보시면서 원하는 믿음이요 신앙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그러한 믿음을 가지고 달려나가는 것이죠. 포도나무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 있지 아니하면 과실을 맺을 수 없다라고 성경에는 분명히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과의 그러한 올바른 관계를 가지고 있어야, 항상 그러한 포도나무에 붙어 있어야 그 가지는 가지로서 역할을 감당을 하고 있는 것이에요. 그래야 열매를 맺을 수가 있는 것이고 포도나무로서의 아름다운 그런 목적을 잘 이룰 수가 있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놀라운 그런 열매를 맺기 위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늘 붙어 있어야 될 것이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에 대해서 흔들리지 아니하는 그런 믿음을 가지고 우리가 달려나가야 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늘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과 올바른 그런 관계를 맺고 있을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늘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얘기를 합니다. 내가 너의 방패가 되어주리라. 내가 너의 울타리가 되어주겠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창세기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을 하시면서 여러 가지로 약속을 하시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지만 자주 나오는 것 같지만 사실은 아브라함의 삶 가운데서 약속의 말씀을 지키면서 살아가는 그런 시간 시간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는 것들은요, 사실은 아주 가끔씩 나타납니다. 자주 나타나시는 것이 아니에요. 거의 한 10년 이상씩 지나서 한번 말씀하시고는 또 10년 동안 잊어먹고 있다가 또 나타나서 그렇게 말씀하시고 약속하시고 10년이 지나도 이런 것들이 잘 이루어지는 것 같지 않은 그런 약속. 아브라함의 75세에 약속의 말씀을 주시는 것이죠. 후손을 주시겠다라고 하는데 25년이 지난 100세가 되어서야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진다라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때로는 그렇게 우리에게 인내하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바로 이러한 인내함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런 비전과 꿈과 소망을 바라볼 수 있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언제나 미래에 대한 소망을 갖게 하는 것입니다. 근데 미래에 대한 소망을 얻기 위해서 우리가 해야 되는 것은 인내하는 것이죠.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25년 동안 소망을 가지고 살다가 마침내 이삭을 얻은 것처럼, 여러분 75세가 되면 어떤 나이입니까? 이미 죽을 날만을 기다리면서 살아가야 될 그런 75세 아니겠습니까? 요즘은 100세 인생이라고 하는 그러한 이야기를 하고 그러한 노래도 유행이 되고 있지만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이기 때문에 때로는 시간이 지난다 할지라도 25년이라고 하는 세월이 짧은 세월이 아니지 않습니까? 우리의 인생길 가운데서 25년이라고 하는 것은 사실 굉장히 긴 시간입니다. 아브라함은 25년 동안 하나님께서 주신 그런 소망을 가지고 인내하면서 마침내 하나님의 뜻을 이루게 되는 것을 바라보듯이 우리의 모습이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그러한 우리의 모습, 우리들에게도 마찬가지로 아브라함에게 소망을 주시고 아브라함에게 약속을 해주셔서 축복을 해주시는 것 같이 우리에게도 마찬가지로 축복을 주시고 소망을 주시고 약속을 해주시는데, 우리의 모든 삶 가운데서 때로는 우리의 현실이 암담하다 할지라도, 때로는 우리의 모든 모습들이 참 안 좋은 그러한 상황이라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믿고 이러한 비전을 가지고 소망을 가지고 꿈을 가지고 승리하면서 달려나가게 될 때에 결국에 가서는 지극히 큰 상급을 받는 귀한 신앙의 아름다운 모습이 우리에게 나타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것 아닙니까? 아브라함을 통해서 약속해 주신 그러한 약속, 우리에게도 마찬가지로 그러한 것이 나타난다라고 하는 것이죠. 오늘날 우리가 돌아가는 그러한 세계적인 그러한 여러 가지 모습들을 바라볼 때에 도대체 어떠한 것이 올바른 것인지 우리가 분간하기 어려운 그러한 시대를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기준이라고 하는 것은 정확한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하는 것이 정확하게 서 있는 것입니다. 아무리 시간이 지나고 오래 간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약속해 주신 것은 변함이 없고 틀림이 없다라고 하는 것이죠. 시대가 아무리 악해지고 세상 사람들이 판단하는 그러한 기준이 변한다 할지라도 우리의 기준은 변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러한 성경 말씀의 기준을 가지고 그 약속의 말씀을 가지고 세상에 휩쓸려서 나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굳게 붙잡고 나가는 귀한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면서 나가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약속해 주시는 것이라고 하는 것은 나의 미래에 대한 그런 소망, 미래에 대한 하나님의 놀라운 그런 약속인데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면서 나가는 것입니다. 사실 내 힘으로 이룰 수 있는 것이 뭐가 있겠습니까? 내 힘으로 이룰 수 있는 것은 없다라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이 함께 주셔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모든 것을 맡기고 주님 앞에 모든 것을 항복하며 나갈 때에 가능한 것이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의 모든 삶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약속해 주신 그런 약속의 말씀을 믿고 달려가는 것. 아브라함이 오랜 세월이 지나지만 하나님의 약속을 굳게 붙잡고 달려나가서 결국에 가서는 놀라운 하나님의 축복의 조상이 되고 믿음의 조상이 되었던 것을 바라봅니다. 물론 중간중간에 어렵고 힘든 그러한 시기들이 있었지만 결국에 가서는 승리하게 되는 것을 바라봅니다. 역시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도 같은 은혜의 말씀으로 약속해 주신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 약속의 말씀을 굳게 붙잡고 우리가 달려나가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지나왔던 시간들을 볼 때에 때로는 우리가 우리의 환경과 우리의 여러 가지 여건을 통해서 때로는 넘어질 때도 있고 때로는 힘들어할 때도 있고 때로는 하나님 앞에 부끄러운 그런 모습으로 설 때도 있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이 약속을 버리지 아니하고 굳게 붙들고 달려나가게 될 때에 결국에 가서는 아브라함이 승리함과 같이 우리도 승리하며 놀라운 하나님의 축복의 자리에 들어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갈라디아서 3장 29절의 말씀은 그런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너희가 그리스도의 것이면 곧 아브라함의 자손이요 약속대로 유업을 이을 자니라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약속대로 유업을 이을 자니라.
하나님의 자녀로서 또 아브라함의 후손으로서 하나님께서 약속해 주신 것을 이어받고 누릴 수 있는 귀한 저와 여러분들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한 그런 약속하심을 정말 믿음으로 기다리며 결국에서는 승리하시고 축복을 누리는 귀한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